모든 트롯 팬들이 기다리고 기다린 순간이 드디어 찾아왔다. 바로 그 전설의 조합, 손태진과 빈예서가 불타는 장미단 시즌2에서 다시 한번 만난 것이다. 이번 시즌 그들의 재회는 단순히 방송을 넘어서 트롯 역사에 길이 남을 순간으로 기록될 예정이다. 감성 황태자 손태진과 꺾기 공주 빈예서가 손을 맞잡고 펼치는 이번 무대는 그야말로 팬들의 마음을 저격하는 최고의 순간으로 예고되고 있다. 이날 방송에서 손태진과 빈예서는 MBN 불타는 장미단 시즌2의 65회 특집에서 특별한 파트너십을 선보이며 그동안 보여준 트롯의 감동을 넘어서는 새로운 차원의 무대를 선보일 준비를 마쳤다. 그들이 함께 펼칠 쌍쌍 파티는 단순히 트롯이라는 장르의 경계를 넘어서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감동과 열정을 전달할 것이다. 손태진과 빈예서의 만남은 단지 음악적인 콤비네이션을 넘어 두 사람의 캐릭터와 케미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져 이 순간을 놓칠 수 없는 이유가 된다. 무대에서 두 사람의 재회는 그 자체로도 감동적이다. 손태진은 오프닝부터 빈예서의 손을 잡고 다정하게 걸어오는 모습으로 팬들의 심장을 제대로 울렸다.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두 사람은 그 어느 때보다도 친근하고 다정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빈예서는 손태진의 따뜻한 손길에 그의 세심한 배려에 감동을 금치 못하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녀는 저번 무대에서 태진이 삼촌 노래를 듣고 너무 감동을 받아서 85점을 드렸어요. 그런데 집에 가서 생각해보니 그 점수가 너무 낮았던 것 같아서 죄송했습니다라고 고백했다. 이 고백 하나만으로도 팬들은 빈손 커플의 팬이 될 수밖에 없었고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방송을 보는 내내 마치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내듯 강렬하게 다가왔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불타는 장미단에서 펼쳐진 손태진과 빈예서의 무대는 그야말로 상상 그 이상의 감동을 선사했다. 빈예서는 손태진의 극진한 에스코트를 받으며 무대 위에 올랐다. 그리고 그들이 선택한 곡은 바로 태진아의 대표곡인 두 여인. 이 곡은 원래의 곡에서 느낄 수 있는 감성적인 터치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새로운 버전으로 변신하게 된다. 손태진과 빈예서는 이 곡을 통해 트롯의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지키면서도 자신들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했다. 마치 그들은 단순한 무대의 주인공을 넘어 트롯의 전설을 다시 쓴다 하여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완벽하게 어우러졌다. 손태진은 불타는 장미단에서만큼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감성적인 황태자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었다. 그의 목소리는 언제나처럼 감동적이었고, 그가 선보인 무대는 관객들에게 단순히 노래를 넘어서 마음을 울리는 순간을 선사했다. 또한 빈예서는 그의 파트너로서 그 어떤 트롯 가수도 따라갈 수 없는 자신만의 꺾기 스타일을 완벽하게 보여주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매혹적이고, 그로 인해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잠시 숨을 멈추고 시간마저 멈춘 듯한 착각에 빠졌다. 두 사람의 케미는 그저 노래의 호흡을 맞추는 것에 그치지 않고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모든 동작과 감정선이 하나로 이어져 그 순간을 만들어냈다. 특히 손태진과 빈예서의 팬들은 이번 만남을 기다리며 수많은 기대와 추측을 해왔고, 그 기대는 이제 현실로 변했다. 두 사람의 파트너십은 그간 수많은 방송에서 나왔던 무수히 많은 콤비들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조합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다. 그들은 단지 불타는 장미단 시즌2에서의 파트너십을 넘어서 트롯 음악과 팬들의 사랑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다. 무대 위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그 어떤 말보다도 깊은 이해와 믿음을 드러냈고, 그 믿음이 무대 위에서 어떤 놀라운 화학작용을 일으켰는지 팬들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이번 방송에서는 또 하나의 놀라운 점이 있다. 그것은 바로 손태진과 빈예서가 불타는 장미단 시즌2의 쌍쌍파티 특집에서 함께 참여하면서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들을 만들어낸 것이다. 그들이 쌍쌍파티에서 펼치는 다양한 무대는 그저 노래뿐만 아니라 서로에 대한 신뢰와 케미를 더욱 강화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두 사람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무대 위에서 최고의 시너지를 발휘했으며, 이로 인해 트롯 팬들은 매 순간 숨을 죽이고 그들의 하모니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다. 특히 빈예서는 이번 방송에서 그동안의 고백을 넘어 손태진과의 콤비네이션에 대한 자신감을 더욱 드러내기 시작했다. 빈예서는 손태진과 함께 무대에 서면서 그의 미소와 따뜻한 배려에 점점 더 매료되어 갔다. 그녀는 태진이 삼촌이 제게 보여준 그 친절함과 배려 덕분에 제가 더욱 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라며 그의 영향력을 인정했다. 이러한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손태진과 빈예서의 관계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사람의 무대가 끝날 즈음 시청자들은 그 어떤 트롯 무대에서도 느낄 수 없었던 감동과 뜨거운 열정을 경험하게 되었다. 손태진과 빈예서가 보여준 무대는 단순히 트롯의 경계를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여겨질 만큼 완벽했다. 그들의 목소리는 하나의 음악으로 융합되었고, 그들만의 독특한 에너지는 시청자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기기에 충분했다. 손태진과 빈예서의 불타는 장미단에서의 재회는 그저 방송 하나로 끝날 이야기가 아니다. 그들의 파트너십은 트롯 역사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남을 것이다. 그들은 이번 시즌에서 또 한 번 트롯이라는 장르를 넘어서 대중문화에 깊은 흔적을 남기게 되었다. 두 사람의 완벽한 콤비네이션은 이제 팬들에게 트롯의 새로운 정의를 내리는 계기가 되었고, 그들의 무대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그동안 안양에서 열린 빈예서의 팬미팅 겸 미니 콘서트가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미스 트롯 국민 손녀라는 찬란한 별명을 얻으며 국민의 사랑을 듬뿍 받는 빈예서가 이번 팬미팅에서 보여준 기부의 손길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빈예서가 무대에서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가수의 모습이 아니었다. 그녀는 이번 행사를 통해 진정한 스타의 품격을 드러내며 팬들과의 만남을 기념하는 동시에 어려운 이웃들에게 큰 사랑을 전달하는 아름다운 장면을 만들어갔다. 빈예서는 11일 저녁 안양아트센터에서 열린 팬미팅 및 미니 콘서트에서 무대 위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팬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한 후 놀라운 결정을 내렸다.
바로 그 자리에서 그녀는 자신의 이름으로 200만 원의 성금을 기부한다고 발표한 것이다. 이 성금은 빚진 자들의 집이라는 단체에 전달되었으며, 이 단체는 안양시에 위치한 아동, 청소년 지원기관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의 아이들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빈예서의 기부는 그 자체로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고, 그녀가 가진 따뜻한 마음과 진심이 그대로 느껴졌다. 이번 기부는 단순한 액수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빈예서가 기부한 성금은 윤경숙 안양시 의회 민주당 대표 의원의 소개로 이루어졌으며, 이로 인해 빈예서는 빚진 자들의 집과 깊은 인연을 맺게 되었다. 이 단체는 조손가정, 한부모 가정, 다문화 가정 아이들 등 삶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50여 명의 아이들에게 안전하고 따뜻한 보금자리를 제공하고 있다. 또한 이 단체는 매년 안양, 군포, 의왕 지역의 어린이들에게 소원 선물을 전하는 몰래산타 활동을 펼치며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달하고 있다. 빈예서의 기부는 이 아이들에게 또 다른 희망의 불씨가 되었으며 그들에게 더욱 큰 사랑과 지원을 안겨주는 계기가 되었다. 그렇다면 빈예서는 과연 어떤 인물일까? 이 작은 소녀가 이렇게나 많은 사랑을 받고 기부까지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빈예서는 KBS 전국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과 연말 결선 대상을 수상하며 그야말로 노래 실력을 입증한 후 TV조선의 미스트롯 3에 출연해 준결승까지 진출하며 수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나이를 넘어서는 감동을 준다. 빈예서의 노래에는 그 어떤 것보다 진실되고 순수한 감정이 묻어있어 듣는 이들을 감동시킨다. 또한 그녀의 무대 위 모습은 언제나 프로다운 면모를 보여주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무대 장악력을 자랑한다. 그만큼 빈예서는 노래뿐만 아니라 그 무대에서 느껴지는 사람으로서의 따뜻함과 성숙함도 모두 함께 발산하고 있다. 그녀의 인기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재능만에 그치지 않는다. 빈예서는 대중과의 소통에서 진심을 다하고 늘 자신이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이번 기부를 결심했다.
팬미팅에서 무대 뒤에서 마주한 빈예서는 나이답지 않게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했고, 그녀의 팬들은 그 모습에 또 한 번 매료될 수밖에 없었다. 빈예서의 기부 소식은 이처럼 그녀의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고, 이들은 기부 소식에 박수를 보내며 그녀의 아름다운 마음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빈예서의 기부가 단지 작은 성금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다. 이 기부는 그녀가 가진 영향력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었으며, 그녀가 어떤 가수이자 인물인지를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이번 기부는 그녀의 음악적 활동에 대한 보답이자 팬들에게 보내는 따뜻한 마음의 표현으로 해석할 수 있다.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소녀가 아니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존재이며, 그 누구보다 세상의 어려운 이웃을 위한 작은 손길을 내밀 줄 아는 진정한 스타이다. 빈예서의 이번 기부는 단순한 성금 전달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선한 일을 돌아보게 만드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미스 트롯 국민 손녀라는 별명처럼 빈예서는 단순한 방송 출연자, 가수 이상의 존재로 팬들에게는 큰 귀감이 되고 있다. 그녀가 보여준 기부 행위는 단순히 돈을 내놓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고 더 나아가 세상을 바꾸려는 그녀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빈예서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더 큰 사랑으로 되돌려주는 그야말로 진정한 스타가 되어가고 있다. 그녀가 펼친 이번 기부 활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사람들은 빈예서가 단순히 연예인으로서의 모습을 넘어서 어떻게든 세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실천하는 모습을 보며 자신도 작은 선행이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다. 빈예서의 작은 손길이 모여 그처럼 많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녀의 팬들에게는 빈예서의 기부라는 이름이 곧 더 큰 사랑을 의미하게 되었다. 빈예서가 보여준 것은 단순한 돈의 액수가 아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녀가 기부를 통해 세상에 전달하려는 메시지였다. 그것은 바로 작은 손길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강력한 믿음이었다.
그녀의 기분은 그 어떤 연예인도 흉내낼 수 없는 진정성과 따뜻함을 담고 있었다. 이제 빈예서는 단순히 미스트롯 국민 손녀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진정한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